어섭세예 반갑수다. 로또 제1058회차 삼수넣고 반자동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A라인 20, 22, 25, 27, 35, 38, B라인 6, 20, 23, 27, 35, 43, C라인 2, 15, 17, 20, 27, 35, D라인 20, 25, 26, 27, 35, 37, E라인 14, 20, 26, 27, 28, 35. 연번하겠습니다. D라인 25, 26, 27, E라인 26, 27, 28. 대각선 번하겠습니다. 2, 22, 6, 26, 15, 25, 25, 35, 17, 27, 27, 37, 28, 38. 가로하겠습니다. 20, 22, 25, 38, 6, 23, 35, 43, 2, 15, 17, 35, 25, 26, 37, 14, 20, 28, 35. 세로 1구간 하겠습니다. 20, 6, 2, 14, 2구간 하겠습니다. 22, 15, 25, 3구간 하겠습니다. 25, 23, 17, 26, 4구간 하겠습니다. 20, 27, 5구간 하겠습니다. 35, 27, 28, 6구간 하겠습니다. 38, 43, 37, 35. 감사합니다.